자, 그래서 저는 뭘로 할 거냐면은 이제 쿠버네는 마스터라는 거랑 이제 worker라는 게 있거든요. 얘는 이제 조장이고 얘는 이제 조원들이 조원들. 보통 이제 조원들이 일을 하고요. 조장은 지시만 하는 건데 지금 우리는 컴퓨터 한 대로 할 거거든요. 워낙 뭐 우리 컴퓨터가 다들 엄청 그렇게 좋진 않잖아요. 네. 지금 당장 하나당 4기가인데 그거를 뭐 3개 띄우면은 12기가가 필요한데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노드를 하나만 할 건데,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마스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할 거예요. 마스터 서버에 hostname을 그냥 마스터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마스터 서버에 도메인을 연결할 겁니다. 도메인 마스터. 근데 좀 도메인이 희한하죠? 도메인은 보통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마스터란 도메인 쓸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마스터란 도메인은 우리가 사야 될까요? 여러분, 요 안쪽에서만 속이면 되잖아요. 네. 그쵸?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름은 이제 etc의 hostnames라는 데가 있습니다. 요거예요, 요거. 자, 요거 바로 적어드릴게요. 요거 5강. 자, hostname 변경은 일단 여기 들어가요. 그 전에 여러분 혹시나 sudo나 mlocate 이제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되죠. 없으면 설치를 하세요. Sudo vim 했는데 없다. 네, 그럼 설치를 하세요. 여기 들어가야죠. 아이고. 그 다음에 저 그냥 마스터인 상태로 할게요. 마스터인 상태로 합시다. root해서 root 계정으로 작업 이후도 계속 이렇게 하는 게 편해요. 그 다음에 su root를 하면 되겠죠? 자, 저는 whoami 하면은 요거고 vim 눌러서 이제 sudoers가 아니네요. 이거 아니죠? Hostname 여기 보면은 여기다가 이제 마스터라고 할 거예요. 마스터. 여기다가 마스터라고 입력하면 돼요. 끝입니다. 그 다음에 자, ping master 하면은 마스터라는 서비스, 아, 도메인이 없다. 나를 속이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요 hostnames 요거 아시죠? 요거 여기 들어가서 속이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나의 bridge 네트워크를 적어야 돼. Bridge 네트워크 IP. 그럼 192.168.0.21이죠. 탭한 다음에 마스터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ping master 했을 때 이렇게 날아가야 돼요. 자, 호스트네임 변경도 했고, 그 다음에 master 도메인 작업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여기 있겠죠? Sudo는 이제 안 써도 되고, 여기다가 뭐 추가해야 돼요? 추가를 할 때는 이제 여기가 아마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얘를 추가를 해야겠죠. 네, 추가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에 속지 마세요. 이거는 여러분의 그 IP 아시죠? 그걸 적어야 돼요. 이걸 해보고 그 다음 어떻게 된다? Ping한 다음에 마스터 하면은 해서 잘 테스트까지 해봐야 되죠. 네, 그리고 작업 테스트까지 해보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게 바로 나의 컴퓨터 이름인데 아직은 localhost잖아요. 이거는 컴퓨터를 껐다 켜야 됩니다. Reboot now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컴퓨터 껐다 켜지면서 오, 엄청 빨리 켜졌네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마스터로 됐죠? 네, 여기가 마스터로 나오면 성공입니다. 이러면 성공이에요. 이렇게 나오면 성공이다.